자, 2019학년도 기출문제인데 이현중학교 3학년 2학기 원래 기말고사인데 현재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기말고사 문제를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이현중학교 문제 1번부터 보면은 지금 요 정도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 지금 왜 안 해도 될 것 같냐면은 지금 선분 OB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진 걸 가지고 아, 저희 사이 각도가 몇 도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걸 가지고 55도구나. 자, 그러면 당연히 선분 AB가 의미하는 게 사인이 될 거고, 그 다음에 CD가 의미하는 게 탄젠트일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산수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도 어렵지 않은 게 그냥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주어진 각이 45도에서 90도 사이에서의 저 값을 계산하시라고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이건 당연히 둘 다 양수일 거니까 의심의 여지가 없이 바로 그냥 sin A 더하기 코사인 A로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도 보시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자, 코사인이 클까 사인이 클까? 저 45도에서 90도 사이일 때는 당연히 사인이 더 크겠죠. 코사인이 더 짧고, 다시 해서 이게 음수가 나올 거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부호가 바뀌어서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 A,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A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 앞에 부호가 바뀌어 있으므로 요거를 다시 부호를 바꿔서 코사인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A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 코사인 A의 값이 1을 만족시키는 코사인 A 값은 2분의 1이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나머지 것들은 딱히 어렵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만약 A로 잡았을 때 코사인 A 값이 2분의 1이다. 근데 여기서 구해보세요라 된 거 아니야? 지금 코사인 90도 마이너스 A의 값을 구하시란 거는 이만큼이 루트 3이므로 코사인 값은 2분의 루트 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산 아래쪽에 수평면에 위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도 어렵지가 않은 게 지금 다 특수각인 거니까 알아서 해보세요. 이것도 다 비율을 써놓은 다음에 시작하면 되겠죠? 딱히 얘기할 거리가 없는데 넘어갑시다. 3번도. 그 다음 4번 문제도 어렵지 않지? 다 했던 거 아니에요, 이것도. 그치? 지금 어떻게 풀 거냐면은 이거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할 거예요. 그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겠지. 왜냐면 전체 넓이에서 저 파란색 삼각형 3개를 빼면 되는 거니까. 그치? 전체 사각형. 아니요, 되겠죠? 그럼 그 값이 노란색이 사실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변이 지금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2분의 1 a제곱 sin x의 값이 저 삼각형의 넓이인 건데 걔를 이미 우리는 구할 수 있단 말이지. 따라서 sin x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 5번 문제도 탄젠트 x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될 텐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4번 문제도 그렇고 5번 문제도 그렇고 지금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구하기 약간 애매할 때에는 그냥 넓이를 이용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전체 삼각형에서 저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만큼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만큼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일단은. 그치. 근데 그게 이 빨간색의 넓이다. 2분의 1, 2 곱하기 4루트 3 곱하기 sin x다. 그럼 sin x가 나오겠죠? 그럼 sin x를 가지고 탄젠트를 구할 수 있잖아, 우리가. 할 수 있지. sin x가 만약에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sin x가 주어졌어. 뭐 a분의 b로 주어졌다고 치자. 이게 a분의 b인 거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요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탄젠트의 값은 이것분의 요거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문제. 6번 문제 딱히 어렵지 않으니까 이 그림을 보면 할 수 있겠죠. 반 접은 거니까 여기 4 같은 거야, 4. 피타고라스 정리도 이렇게 이용한 거고. 7번 문제는 원주각 중심각 사이 관계인 거니까 어렵지 않겠죠? 이것도 이등변인 거잖아, 지금. 그러면은 꼭지각이 60도인데 이등변이 정삼각형이란 얘기네. 그래서 아, 반지름의 길이랑 같을 수밖에 없구나. 그다음에 8번 문제는 딱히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알아서 해보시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원주각인 거잖아요, 지금. 이 길이가 서로 똑같은 거니까 원주각이 서로 똑같다, 20도로. 그 다음에 9번 문제도 지금 저게 특수각인 거니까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부채꼴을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문제도 이거 기역번 어렵지 않을 텐데, 이거 이쪽 각이랑 이쪽 각 같은 건 알고 있지. 그 다음에 이쪽 각, 이쪽 각 같은 것도 알 수 있나? 지금 왜냐면은 이렇게 두 개 더해서 180이잖아. 근데 이렇게 두 개 더해서 180인 거니까 이들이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역번 맞는 거고, 그다음 니은 디귿은 해보면 다 다를 거고, 그 다음에 리을번은 일단은 평행하냐 평행하지 않냐를 지금 이야기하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동위각이나 억각을 활용하면 되겠죠. 지금 Z자를 이렇게 그어버리면은 이게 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평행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하다가 안 되는 게 있으면 또 질문하세요.